갑시다. 왜 왠지가 움직인지 모르겠다. 도적 은신하고 있는데.
5, 4, 넷, 셋, 둘, 하나.
5, 4, 3, 2, 1.
바닥 조심하세요.
전선 이전.
투신 사기 외침.
양극 승선기.
새날 발톱.
중력 오물, 음파 폭파.
양전하,
발밑
폭탄 나옵니다.
1번 로린, 1번 로린, 2번 이카르도, 3푸풋.
폭렬 장치. 신형불구축제 꾸러미.
밖으로 뛰세요.
야, 맞았음. 그럼
영반.
발명품 활성화. 음파 폭파.
내려가고.
바닥 조심하세요.
전선 이전.
폭탄 나옵니다.
발밑 폭렬 장치. 중력 오물.
2번 누킹샷,
투신 사기 외침.
3번 민호, 4번 악사, 4번 악사,
발명품 활성화. 음파 폭파.
경로에서 빠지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신형 불구축제 꾸러미.
생존기 켜세요. 밖으로 뛰세요.
Same.
영도 방벽.
양전하,
폭탄 나옵니다.
발밑 폭렬 장치.
1번 황코사, 2번 카불, 1번 황코사, 2번 카불, 2번 카불, 2번 카불, 3번 테르미도스, 4번 대기, 4번 지금, 예, 합류.
음파 폭파. 발명품 활성화.
경로에서 빠지세요.
중력 오물.
새날 발톱. 투신.
바닥 조심하세요.
전선 이전. 음파 폭파. 신형 불구축제 꾸러미.
생존기 켜세요. 밖으로 뛰세요.
Same.
주반. 영도.
관문 넉백,
양전하,
단계 전환.
관문 넉백.
단계 전환.
누가 빨리 눌렀다 또.
전선 이전. 공허 폭발.
왜 이렇게 급할까?
공허 폭발.
진짜
공허 폭발.
정말. 일단 레드긴 한데
공허 폭발. 전선 이전.
바닥 조심하세요.
전선 이전.
색깔 확인.
음전하,
사기외침.
음전하,
음파 폭파.
블루에서 전부해야 됨 하려면. 할 수 있으면 블루에서 전부.
폭탄 나옵니다.
발밑 폭열 장치.
1번 껍데기, 2번 김법사.
투신.
2번 김법사. 뭐 써요, 생존기. 아, 나 뭐하냐. 나
생존기
신영불구축제
빨리 움직였다, 미안.
켜세요.
꾸러미.
예.
밖으로 뛰세요.
주안보.
김법사 피 없다.
발명품 활성화. 음파 폭파.
블루가 전부 해야 됨. 1번 과일, 2번 질풍알바. 1번 과일, 2번 질풍알바.
바닥 조심하세요.
전선 이전.
1번 과일, 2번 질풍알바.
폭탄
1번
발밑 폭열
나옵니다.
과일, 2번 질풍알바.
장치.
두번함. 도착해. 내려오는 길에 드릴 조심하고 4번 탈수기.
중력 오물. 발명품 활성화.
벽에 딱 붙어서 가만히.
음파 폭파.
지금은 딱 붙어서 가만히. 다음 스위칭 확인하고 밀리들 1번
생존기 켜세요.
신영불구축제 꾸러미.
1, 2 밀리들 확인.
밖으로 뛰세요.
나 뭐야. 밀리들 확인.
양전하,
1번 민호, 2번 똥꾸.
양전하,
1번 민호,
폭탄 나옵니다.
발밑 폭열 장치.
2번 똥꾸. 1번 민호, 2번 똥꾸. 2번. 저기잖아, 별이잖아. 3번 카불. 3번 카불. 4번 빨리 하고 붙어야 돼, 벽에.
음파 폭파.
4번.
발명품 활성화.
밟고, 밟고. 황제 왜 안 밟아? 생존 있어.
양극활련 재앙의 정면. 중력 오물.
벽에 비벼, 벽에 비벼.
바닥 조심하세요.
전선 이전.
네임드 이동할 거고. 윤회 해봐, 윤회. 일단 해보자, 일단.
음파 폭파.
투신. 사기외침.
블루가 가문.
생존기 켜세요.
신영불구축제 꾸러미.
밖으로 뛰세요.
살아날 수가 없는 자리인가 보네.
음전하,
색깔 확인. 블루가 가문님.
단계 전환.
음전하,
블루가 가문님. 레드 넉백, 레드 내려와.
단계 전환. 공허 폭발.
Soak.
전선 이전.
Soak moon.
공허 폭발. 공허 폭발.
일단 왼쪽이 블루, 오른쪽 레드.
공허 폭발.
지뢰 때문에 다 터질 것 같은데.
바닥 조심하세요.
단계 전환.
아, 저기 또 지뢰 얼타고 황제님은 안 밟고 들어오고.
양전하,
니가 데리고 내려가라.
양전하,
음파 폭파.
일단 1번 투풋
폭탄 나옵니다.
발밑 폭열 장치.
멀리 나가야 돼. 2번 껍데기이긴 하거든.
중력 오물.
레드도 내려가야 돼, 껍데기. 일단 해보자. 일단 해보자. 모른다 혹시 이거. 2번 밟어.
생존기 켜세요.
죽었네.
신영불구축제 꾸러미.
밖으로 뛰세요.
3번 대기.
투신.
3번 밟을 수 있으면 밟으면 좋겠는데.
영도. 주반.
발명품 활성화.
4번도 내가 밟을게, 일단.
음파 폭파.
이거 레이저 피하는 거거든.
불안정한 파편.
오는 레이저 피하는 거, 아, 오는 그거 뭐가 저거 빨대 피하는 거거든, 저거. 구슬. 잡긴 하겠는데, 일단. 지금 이렇게 잡아야 되나, 이거?
바닥 조심하세요.
전선 이전. 포화.
저, 여기 반대편.
폭탄 나옵니다.
발밑 폭렬 장치.
야, 일단 지뢰 밟지 마.
중력 온.
냄드만 쳐, 냄드만 쳐. 지뢰 밟지 말고. 나가지 마, 냄드만 쳐, 그냥.
밖으로 뛰세요.
치솟는 굴착기.
계속 이동.
야, 씨발, 탱한테도 걸린다.
이제 안전합니다.
발명품 활성화. 음파 폭파.
바닥 조심하세요.
발명품 활성화.
하, 진짜. 이게 맞나?